난
모건의 망로 쪽으로 가자.
응.
많어 여기 많어 많어 졸라 많어.
오, 안돼 안돼. 오, 빨리 좌회전해.
잠깐만. 와, 씨.
막 일로 이동한다니까 얘네들.
누구 초대요?
촐리로 들어갔어요. 버프 아까워.
저거 끊어 먹을 수 없나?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살짝 보자, 살짝 보자.
초대 촐리.
살짝 뒤로 가다가 가는 새끼
똥꼴마, 똥꼴마, 똥꼴마.
아, 예.
하나 끊어먹자. 아,
아, 똥꼴마 없어.
똥꼴마들.
똥꼴마 없어. 아, 똥꼴마가 없어.
없나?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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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홀랑아, 홀랑아, 홀랑아.
있어, 있어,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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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있잖아. 뭘 여기, 뭐 어디야?
에헤, 아플 거다.
뒤에 아군이 있는데?
아이고, 죽었네.
에헤, 죽였다.
검둥. 근데 파티가 없어요.
온다, 온다, 온다.
오, 어디, 어디, 어디.
내가 산탄 걸 테니까 조사 때려. 때려.
오케이, 오케이.
아, 조사를 때리라니까.
아, 실수했어.
산탄 박아요.
뚝배기. 웃어, 웃어. 웃어야지 간다고. 소리 웃음, 웃음. 웃어야 돼. 웃어, 웃어요, 웃어. 웃는 소리 들으면 간다니까. 어. <laughs> 그 소리가 나와야 돼. 그럼 간다고.
뭐 하는데? 산적질하고 있어요?
네.
예.
한두 명씩?
그러니까 내가 오면 먼저 내가 산탄을 갈길 테니까 바로 조사를 써요. 조사를 쓴 다음에 내가 조사 쓸 수 있도록 산탄을 걸어줘. 나팔님이.
아, 오케이.
응, 그러면 돼.
오케이. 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또 온다, 또 온다.
지금 미리 나와서 걸어요. 산탄. 산탄 바로. 오케이, 원큐.
<laughs>
가서 웃어줘야지.
또 가서 웃어.
가까이 와요, 가까이 와요, 가까이 와요. 빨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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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야 돼.
아웃스나.
아씨, 힐 받았다.
씨발, 힐 받았다. 잠깐.
자, 뒤에 괴롭힐게요.
자, 냉더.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어, 뒤에 많다, 많다, 많다. 좆됐다, 좆됐다.
씨발, 존나 많이 온다.
좆됐다, 좆됐다. 어, 존나 많아.
어, 김호재! 게릴라로 놀 거면 양꾼으로 봐야지.
양꾼이 100골마란 말이에요.
양꾼이 100골마야?
잠깐 뭐 왔어?
쟤 죽여. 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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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법산 천골마예요?
법사는 천골마지. 안
또 걸어줄게. 독사 걸어, 독사 걸어.
너무 차별 심한 거 아니야?
일제 날려, 일제 날려.
그리고 양꾼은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아.
다 들었다!
나이스.
<laughs> 존나 세다 씨. <laughs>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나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내 날짜 걸어놓을게요.
예.
날짜 걸어놨어. 진표
벨트
이야, 존나
찍어놨고.
먹으셨죠?
발사.
자주 깡벨트, 녹탱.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오더킹님, 자저 깡벨트 먹었죠?
네. 어떤가요?
자저 깡벨트.
네, 먹었어요.
천.
망토만 먹으면 끝나요, 이제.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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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오케이.
아씨, 만화가 없어.
지금 내가 봤을 때 자저 150 넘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만화 물량 여기 있다.
따라갈 수 있어. 충포, 그렇지, 충포, 나이스.
일단 해봐요. 근데 망토는 하나 먹어야지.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에헤헤, 잘 죽어라.
여긴가?
에헤. 뒤에 또, 뒤에 또 와, 뒤에 또 와, 뒤에 또 와. 뒤에 또 와. 아, 우리 만화 없다.
아, 씨발.
우리 만화가 없다.
나 만화 있어. 나 1마 먹었어 지금.
왜 저래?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재밌어요?
페 붙여, 페 붙여. 전사다, 전사다, 페 붙여.
빨리 하고 가야겠는걸? <laughs>
그러니까. 얼른 들고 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어디 가니?
에헤.
돌진해 이 새끼야.
에헤. 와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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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왜 돌진 안 하노? 와, 1500. 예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우후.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예헤.
우후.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아이 가니?
일로 와야지, 우리 탱.
아이 가니?
최저 썼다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방벽까지 썼어.
집에 아이 가니? 집에 아이 가니? 집에 아이 가니? 방벽 끝난다. 집에 아이 가니? 집에 가기 싫니?
뚝배기.
오케이.
아.
소리를 하는구나.
그치, 재밌지.
야, 또 왔어, 또 왔어. 냥꾼 또 왔어, 냥꾼 또 왔어, 냥꾼 또 왔어.
또 왔어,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와요, 거기다가.
조사 걸어, 조사 걸어, 조사 걸어, 조사 걸어. 내가 저 조사 쏘고 있어요.
산탄 썼어.
오케이.
산탄 썼어. 산탄 썼어. 오, 이 새끼 싸워. 오, 오.
오, 이 새끼. 너는 내가 특별히 웃어주겠어. 아, 갔네.
살아있네, 이 새끼.
아, 이 새끼 이거.
아,
안 온다, 안 온다.
아, 얘네들
개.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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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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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외울 수 없습니다.
진짜 촐리 구하러 가자. 촐리 구하러 가자. 빨리, 빨리.
늦었어.
쫄리 죽었는데?
5명, 5명.
많어, 저기 지금.
거기 많아요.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쏠게, 쏠게, 쏠게. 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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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 박아, 빨리 지금 조사 빨리 박아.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잘 가라, 친구야.
뚝배기.
<laughs> 잘 가라, 친구야.
1556! 야, 원콤이다, 원콤.
빨리 촐리 구하러 가자. 빨리.
씨발, 존나 세다, 진짜. 이 새끼 버프 있어. 이 새끼 버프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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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야, 도저 있다.
어디 자, 잠깐만.
아, 도저 개새끼. 얘 산탄 걸어줘요.
야, 존나 많다. 잠깐만.
많다고?
우후!
야, 존나 많아. 잠깐만, 나 실명 걸렸어. 야,
우후! 난 튄다!
개새끼야!
후후. 우후, 잘 죽어라, 타우레.
아, 뭐야, 글로 가?
잘 죽어라, 타우레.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씨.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우후.
살았어요? 강인아?
난 살았죠.
오.
아! 좆됐다.
아!
뭘.
아, 좆됐다.
<laughs> 야성돌진. <laughs> 우리 또 잘리겠다 이거.
개새끼들.
잠깐만 어떡하지 이거.
아니야, 쟤네들 다른 애들이야.
뭐야.
다른 애들이야.
내 뛰어내려서 말을 타요.
어? 잠깐만. 이 뒤에 뭐냐, 얘네?
아, 여기 빨리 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여기.
자, 중간에 사제랑 성기사구나.
에이, 덮쳐, 덮쳐, 덮쳐.
응, 성기사 있어. 산타 불어.
덮쳐, 덮쳐.
덮쳐!
덮쳐, 빨리 덮쳐.
덮쳐!
냥꾼 3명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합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덮쳐!
은신 조심하고.
야, 무력화를, 날짜를 걸었어.
오케이.
빨리 덮쳐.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 새끼 존나 도망간다 이 새끼들. 응, 못 도망가.
나는 말 타고 추노하겠습니다.
<laughs>
응, 못
어?
새끼들.
도망가.
아, 여기 말이 안 터지는구나.
사제 새끼들.
아, 이게 조져.
아, 씨발. 아, 이게 급장이 있어야 돼 이래서. 아, 잠깐만 또 왔어 또 왔어.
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한 턴 더 왔어 성기사 이 개새끼.
이 새끼 아까 걔네다.
야, 잠깐만 도적까지 왔어. 아! 야!
아, 존나 많이 왔는데?
응, 개 많다니까.
잠깐만.
어, 썰렸네?
튀어요 튀어요 튀어 일단 튀어 튀어 튀어. 털렸어 털렸어. 이 새끼들 믿긴 거 같아. 사제랑 저거 믿기네. 아씨. 도적이다.
오케이.
야, 성광부터 쏘고 내가.
쏴, 지금 쏴, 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쏴, 쏴.
<laughs>
<laughs> 이라샤이마세.
얼음아. 온다,
온다, 온다,
애들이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와요?
아,
다 잡아, 다.
나왔다 도적.
온다, 온다, 온다.
아, 쪼렘 냅둬.
아, 쪼렙, 쪼렙.
성기사, 성기사.
아,
자, 하나, 둘, 셋, 쏴, 쏴, 쏴.
넷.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묶어줘, 묶어줘, 묶어줘.
아이씨 이겼어.
거래!
Nice, nice, nice.
그렇지!
아, 나는 박딜러예요, 박딜러.
이라사이마세.
어디가 너는 임마.
성기사부터, 성기사부터. 예.
변신 존나 하네, 이 새끼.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어?
아, 두루, 아, 쪼렘 남았어? 아이,
앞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한 입만 하려 그랬는데.
뭐야.
도적, 앞에 도둑.
도적 왔다고?
막아요. 오른쪽에 뿌려.
뿌려.
야, 그렇지. <laughs> 야, 씨.
뿌려놔. 은신도적 올라간다.
어? 이거 가슴 같은데요?
아, How do you do? 아,
<laughs>
잠깐, 근데 이거 뚫고 간 거 같아.
안 뚫고 왔어. 여기 아래에서 봤어.
아, 그래?
계속 쏘, 계속.
응, 계속 써, 계속.
계속 쏘.
못 뚫고 가. 못 뚫고 가니까 주변에서 맴도는 거야, 지금.
어? 저시 세 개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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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걸렸다.
어?
떴다, 여자.
떴다, 떴다, 떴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얘 아니었는데 하여튼 있어.
잡아라. 아, 나는 여길 지키겠어.
죽였어.
<laughs>
저기, 저 밑에서 내기를 탈까? 화심 입구 앞에서?
그래, 거기.
아니야.
어? 저 뭐야? 저 뭐야?
그러면 우리는, 또 탔어, 또 탔어, 또 탔어.
저 뭐야? 어? 저 버프, 버프, 버프!
어? 뭐야, 아까.
죽여, 죽여, 저거 죽여, 죽여, 죽여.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개새
개새끼야.
죽여, 잠수다, 잠수.
야, 이
뒤졌다, 죽였다.
뭐야?
<laughs> 있다, 여기 앞, 근처에 있다라는 거야. 이 근처에 있다라는 거야.
이 새끼 그거 아니야?
예.
꼬장조 그거 아니야?
그거 있을 거 그거. 도적 도적. 여 우리 먹자 여기.